안녕하세요, 트랩오버랜드입니다. 오늘은 FORD BRONCO 차량이 입고가 됐습니다. 현재 저상 roof rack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저희 엔트리 이피 익스트림 모델 설치해서 최종 높이와 장착된 모습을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작업 후에 바로 한번 설명 이어갈게요. 자, 이제 설치가 모두 완료됐고요. 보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일체형으로 설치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현재 익스트림 모델의 텐트 두께는 약 십팔 센티미터, 정확하게는 십팔 점 오 정도 나오는데요. 어, 저상으로 된 roof rack에다가 이렇게 십팔 센티미터 슬림한 텐트를 얹어가지고 바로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우선 기본적으로 드리는 사다리 별도로 보관하시면 되니까 요거를 빼셔가지고 한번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사다리는 새 거다 보니까 이렇게 캡이 들어져 있습니다. 그러셔서 쭉 잡고 올리시면 천천히 올라가게 돼요. 그 다음에 알다시피 원터치 사다리 브라켓 있는 부분이 있죠? 여기에 끼워주면 됩니다. 대주시고 당기신 다음에 걸어주시고 딸깍 소리가 나니까 껴주시면 돼요. 여기도 딸깍 소리가 나니까 끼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설치가 끝난 거예요. 어, 우선 올라가실 때 각도 옆에 살짝 보시면 이 정도면 딱 괜찮은 편인데, 너무 많이 빼는 것보다는 차 쪽에 수직으로 세워주는 게 가장 좋아요. 기스가 안 날 정도로 해서 이렇게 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가기 전에 알다시피 버클을 네 군데 열어주실 거예요. 이렇게 하나, 둘, 다시 앞쪽으로 오셔서 셋, 네 군데 열어줍니다. 주시고 그 다음에 텐트를 열어주시면 돼요. 올리실 때는 이렇게 이렇게 올려주시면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됩니다. 네, 이 상태에서 고무 밴드를 내려주시면 바로 사용 가능하죠. 딴 데 일반적인 삼각형 루프탑 텐트랑 크게 사용법은 차이가 없어서 올라가셔서 이렇게 내려주시면 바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내부로 올라가서 한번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올라오시면 이렇게 보시면 내부에 기본적으로 엘이디가 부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두우실 때는 바로 켜셔가지고 밝혀주시면 돼요. 이렇게 안쪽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어, 총 천장에 여섯 군데 수납 포켓이 있습니다. 중간 부분 같은 경우는 티피오로 되어 있어서 패, 아이패드라든지 태블릿 넣고 시청이 가능해요. 각도도 당연히 이렇게 누워서 볼 수 있는 각도라 보시면 돼요. 그리고, 어, 이쪽 같은 경우는 중간에 알다시피 저희 이제 드랍다운 테이블이 양쪽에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려서 원하는 각도에 맞춰 가지고 이렇게 올려주셔가지고 어, 작은 소품이라든지 그런 걸 여기다 놓고 쓰시면 돼요. 요 테이블이 실제 사용해 보니까는 되게 활용도도 많고 자주 쓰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앞쪽 같은 경우는 지퍼 열어주시면 이렇게 통풍이 되게끔 개방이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서도 공기가 많이 안, 앞쪽으로 들어오니까 여름철 같은 경우도 시원하게 지낼 수가 있죠. 그리고 옆면 같은 경우도 대형 사이즈에 이렇게 수납 포켓이 있어요. 그래서 옆에 조금 넣으셔가지고 사용을 하셔도 되고 넉넉하게 탈부착도 됩니다. 네, 이렇게 탈부착이 되기 때문에 완전히 뗐다 붙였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 위쪽 같은 경우는 대형 ventilation 창문이 있어서 이렇게 열어주시면 한번 메쉬 원단이 있고 그 다음에 한번 더 열어주시면 완전히 개방이 되죠. 그래서 원활한 공기순환 그리고 환기를 이쪽으로 다 도와줄 수가 있어요. 물론 원단 같은 경우는 저희는 알다시피 쓰리 레이어 투습 원단이어 가지고 통기, 투습, 자외선 차단, 인열, 인장 강도, 마모 강도까지 모두 다 검사가 완료된 원단이에요. 그래서 안쪽을 보시면 약간 까칠, 까끌까끌한 느낌의 원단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심테이프 또한 보시면 쓰리 레이어, 흔히 말하는 고어텍스용 심테이프가 붙어 있어 가지고 일반 투명 심테이프보다도 훨씬 내구성이 좋죠. 그래서 겨울철 같은 경우는 뭐 제가 거의 영하 십 도 이상에서도 사용을 하는데 거의 결로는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사용한 후에도 관리나 이런 거에 있어서 크게, 어, 뭐 손이 많이 안 가니까 귀차니즘이, 귀차니즘이 많으시거나 그러신 분들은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삼 면 모두 삼중 원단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한 번에 개폐가 되지만 안쪽을 한번 열어보시면 이렇게 투명창이 되어 있어요. 이것도 완전히 개폐가 됩니다. 그래서 안쪽을 열어보시면 이렇게 하셔서 끝에서 쏙 빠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미리 한번 보여드리고, 비 올 때나 눈 올 때 이렇게 보시면은 양쪽 뒤까지 삼 면 모두 되어 있다 보시면 돼요. 어, 이렇게 끝에만 살짝 올려주시면 내부로 물이나 그런 것들이 들어오진 않으니까 이런, 이런 상태에서 쓰시면은 안 들어오니까 이렇게 밖을 바라볼 때나 그럴 때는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되고, 바닥 같은 경우는 약 오 센티미터 매트리스 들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보통 오 센티미터 많이 사용하시니까 두툼한 원단이라 보시면 되고, 요거는 이중, 그러니까 이 쿠션감이 두 개로 되어 있어요. 한 반은 정확하게는 이 센티미터는 하드한 거, 삼 센티미터는 소프트한 거라서 어, 침대에서 조금 예, 침대 쿠션감처럼 예민하신 분들은 잠자리가 원하는 대로 뒤집어 가지고 안쪽 스펀지를 맞게끔 사용하시면 돼요. 부드럽게 쓰시거나 하드하게 쓰시, 쓰시고 싶으신 분들은 뒤집어 가지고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닥엔 이렇게 기본적으로는 결로 방지 매트 일 차, 그 다음에 한 번 더 들어가 있는 예, 에어 insulation 패드까지 해가지고 이 부분이 결로가 아주 덜 생겨요. 아무래도 거의 없다시피 하는 재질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가장 사용하시는 분들이 만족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결로도 거의 없고 그냥 편안하게 그냥 대충 쓰셔도 오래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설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려오신 다음에 처음에 올렸던 tension bar 고무줄을 위쪽으로 올려주세요. 그래야지 접을 때도 잘 되니까 고무줄을 위쪽에 먼저 올려줍니다. 그 후에 뒤로 오셔서 요 클로징 스트랩을 잡고 내려주세요. 천천히 내려주세요. 주시면 쭉 내려가게 되죠. 그 다음에 스트랩은 옆쪽에 같이 넣으셔도 되니까 돌아가면서 원단을 마구마구 옆으로 넣어주세요. 이쪽으로 넣어주시고, 자, 튀어나온 부분, 에스유브이나 차량이 높은 데 같은 경우는 발을 밟고 올라가셔서 예, 눌러주시면 조금 더 접기가 편합니다. 넣어주시고 옆면도 안쪽으로 편하게 넣어주세요. 넣으신 후에 앞쪽으로 가셔서 한 군데를 먼저 걸어주시고, 예. 그 다음에 다시 뒤쪽도 다시 오셔가지고 먼저 걸어주세요. 또 삐어나온 부분을 다 하나씩 미리 걸어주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한 군데 남아있는 곳을 닫고 레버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처음부터 세게 닫게 하면은 힘이 좀 많이 들어가니까 한 바퀴 그냥 쭉 돈다는 개념으로 닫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닫아주시고 마지막 사다리 하나, 둘 해주시고 아래쪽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네, 아이고. 내려오니까 이렇게 해서 잠가주시고 처음에 드렸던 신발 주머니에 깔끔하게 보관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먼지도 안 들어가고 오래 사용할 수 있게끔 관리하기도 좋습니다. 이렇게 하셔서 안쪽에 넣어주시면 뭐 설치, 철수 이렇게 보통 한 이, 삼 분이면 끝나니까 어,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지금 한번 높이를 한번 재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높이를 한번 재어 보도록 할게요. 현재 브롱코 저상 roof rack 설치하고 저희 엔트립 rooftoptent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켜고 일 차 먼저 한번 재볼게요. 높이 그대로 잡고 재보겠습니다. 현재 일 차 높이
그거 비쌀 것 같은데.
이 미터 사십구. 네, 나오고 다시 한번 재볼게요. 비슷합니다. 이천오십육 밀리미터. 그래서 어, 이 점 일 지하철 모두가 출입이 되고 보통 이 미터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높긴 한데 보통 간당간당 한번 확인하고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대부분 지하철 출입이 가능하니까 네, 어렵지 않게 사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